이건 모델이 뭘까 이거? 이거 옛날 거 같은데?
뭐요?
이거는 진짜 옛날 거 같은데 여기 달려있는 거 이렇게. X는 아니고 X보다는 좀 큰 거 같은.
XS 맥스나 되겠죠?
그렇지. 그런 거 같겠다 이거.
음.
이렇게 한번 해보자.
저거 올릴 때 그 영상 소리 다 지워요.
어, 뭐, 어,
저거. 소리 다 지우고 내가 지워줄게요. 지우고 그냥 음악만 나오게끔.
음악 없이 해놨는데 그냥. 아니 저기 저 동영상 긴 거라
네.
쇼츠로 했어야 될 때 하고.
어쨌든 간에 일반 이렇게 잠깐 들어가는 게 안 좋아서.
아유, 너무 잘 나가는데 또 찢어졌나? 너무 잘 나가는데? 뭐야 이렇게 쑥쑥 나가냐?
그러면 쓴 거 한번 봐야 되잖아요. 살짝.
아니 어차피 찢어진 거라 그럼. 아니 이렇게 너무 잘 나가. 아니 뭐 쑥쑥 나가는데 그냥. 니빠가 좋아야 돼 이게 니빠가. 잘 됐는데.
금방 했던 거겠죠, 그래도.
터치까지 잘 떨어졌네 이거는.
교회 10년 하지만 5판 3%.